안녕 짱구들. 자, 실력다지기 들어가도록 하자. 자, 3-11. 미분 가능하다 했다. 일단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저렇대. f1은 이래. 근데 잘 봐라. 분모가 0으로 가고 극한값이 존재하지. 그럼 1 넣어봐. f1의 제곱 마이너스 2f1은 0인데 f1로 묶어볼까? f1 마이너스 2는 0인데 f1은 2래잖아. 그지? f1은 2야. 그지? 일단은 그걸 알아두라고. f1은 0하고 2인데 그 중에서 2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니? 라는 거잖아. 자, 볼게. 우리는 f1이 필요하지? 자, 근데 이렇게 해보자. fx로 묶어보자. 얘는 일단 이렇게 하자. 알겠지? 얘는 fx로 묶어보자. Fx로 묶으면 fx 마이너스 2잖아. 얘가 마이너스 2잖아. 마이너스 f1. 이해됐니? 왜냐면 얘가 2니까. 이해됐지? 아하. 그래서 우리가 요 부분이, 그지? 요 부분이 f'1이단 말이야. 그지? 그리고 또 어디로 가? 1로 가지. 마이너스 f1 곱하기 f'1은 마이너스 36이지. f1로 가고 마이너스 있고, 그 다음 f'1. 그러면, 자, f1은 2지? 그럼 f'1은 18이 되겠네. 간단히 풀었지? 항상 변형을 잘 해야 돼. 안 그러면 이제 내가 저번에 이제 로피탈도 한번 가르쳐 줬지. 로피탈도 0분의 0꼴이잖아. 그지? 로피탈 한 번 더 로피탈. 로피탈의 정리. 로피탈의 정리. 0분의 0꼴일 때 분모하고 분자를 미분쳐서 대입해도 똑같다라는 거. 알겠지? 그걸로 한번 풀어볼게. 자, 얘는 limit x가 1로 가고 미분쳐. 미분치면 마이너스 1. 미분쳐 2fx 속미분 f'x.
자, 마이너스 2f prime x. 그리고 이제 1 대입하면 돼. 1 대입하면 2f1 f prime 1 마이너스 2f prime 1 하고 요 분모는 마이너스 1이란 말이야. 그지? F1이 2였지. 그러면 4 됐니? 4 마이너스 2 2지? 마이너스 2 f prime 1은 마이너스 36이니까 18 나오지? 똑같은 결과 나온다. 알아도 지금 이 내신만 신경 쓰는 것도 아니고 나중에 수능도 한번 신경을 쓰는 거야. 그 대신 학교 내신에서 서술형 같은 건 절대 쓰면 안 돼. 거의 선생님들이 싫어해. 자, 함수 fx는 저렇게 gx를 이런 식으로 1이 아닐 때. 알겠지? 1이 아닐 때 이렇게. Gx가 x는 1에서 연속이래. 그럼 뭐 뻔하지. limit x가 1로 갈 때 x-1 fx제곱 마이너스 f1 얘가 g1인 함수값하고 같아야지. 얘는 극한값. Gx의 x는 1이 아닌 데서의 극한값. 얘는 g1 함수값. 얘는 g1. 알겠지? 얘는 gx 1에서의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됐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주는 게 좋겠니? 일단은 그지? 요렇게 돼 있잖아. 그리고 뭐 다른 특별한 것도 없지. 그럼 여기다가 x 플러스 1을 곱하고 여기다 x 플러스 1을 곱하고, 그지? 그럼 얘가 뭐가 되니? 1로 가니까 2 곱하기 f prime 1은 그지? 그렇게 되는 거 맞지? 자, 다시 한번. 자, 요 x 플러스 1 곱하기 요 분자에도 곱한 거야. 얘가 f prime x, f prime 1이지. 얘 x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요 모습, 요 모습. 그래서 1로 넣으면 2f prime 1은 a래. 저 f prime 1은 f prime x는 4x 세제곱 플러스 6x제곱 플러스 6x잖아. F prime 1 넣으면 12, 16이잖아. 16 하니까 a는 32. 뭐 어렵지 않지? 어렵지 않아. 항상 미분계수의 정의와 도함수의 정의, 그 기본 틀만 잘 유지해주면 돼. 여기서 미분계수의 정의.
다음 13번. 얘를 만족시키는 다항함수가 있대. X는 2에서 연속인 gx를. 그럼 일단 얘는 이렇게 되겠지. limit x가 2로 갈 때 x-2분의 fx 4가 f'2가 돼야 된다. 뭐 그 소리겠지. 분모가 0으로 가고 극한값이 존재하지. 그러면 f2-4는 0이니까 자, 여기 f2는 뭐가 되는 거야? 4. 그래놓고 얘는 뭘로 바꿔줘? f2. 그러니까 f'2 맞잖아. 그지? 그렇게 된 거야. F2는 4고. 어쨌든 바꿔서 넣으니까 f'2 맞구나라는 거지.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될 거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대잖아. 그지? 그러면 이제 쟤를 갖다가 우리가 다항함수니까 이렇게 해볼까? 자, fx를 자, axn 제곱 이렇게 한번 놔볼게. 알겠지? 그러면 f2x는 a에 2의 x의 n제곱 blah blah. 그 다음에 4의 fx는 4의 fx는 그지? 4a x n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럼 얘는 a 곱하기 2의 n제곱 x의 n제곱 이렇게 되니까 4a하고 얘하고 같아야 되잖아. n은 2가 되겠구나. 2차라는 걸 알 수가 있지. 이해 가니? Fx를 이렇게 놔. 그래서 f2x를 a에 2xn제곱 놔. 4fx니까 fx에다 4를 곱해. 그러니까 최고차항이 같아야 될 거 아니야. 어쨌든 계수가 2의 n제곱 a 4a니까 a는 같으니까 아, n은 2구나. 그래서 몇 차? 2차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fx는 2차가 된다는 거야. 이해됐니? 자, fx는 2차야 얘들아. 그러면 fx는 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일단 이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지. Fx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리고 f2는 4가 있어. 자, 그럼 이제 집어넣자고. F의 2x는 여기다 2x 넣는 거야. a에다가 2x 넣으면 c는 4에다가, 알겠지? 그럼 계속 비교할 거야. 그럼 얘는 4ax제곱 2bx 플러스 c는 4ax제곱 플러스 4bx 플러스 40 이렇게 되니? 뭐 어차피 같은 거니까 큰 도움 안 되고. 그지? 뭐야 이거? 2bx하고 4bx가 같으니까 b는 0이 되겠지. 맞니? 그지? 2b하고 4b가 같아야 되니까 b는 0. C하고 4C하고 같아야 되니까 C도 0. 뭐야 이거? 응? Fx가 어? B도 0, C도 0이니까 4A, AX 제곱이야 그냥. F2는 4라며. 4A가 4니까 A는 1이야 또. FX는 X제곱이야. 알겠니? 얘가 X제곱이라고. 그러면 약분하면 X 플러스 2가 되지? 10을 대입하면 12가 되는 거지. 어려울 수도 있겠다. 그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자, 이거 그냥 단순해. 이렇게 해서 그대로 집어넣어. 그래서 계수 비교하면 B하고 C가 0이라는 게 나오고, 그래서 fx는 ax 제곱인데 f2는 4라는 거 구해놨잖아. 그래서 a가 1이야. 그래서 fx는 x제곱 집어넣으니까 x가 2가 아닐 때는 얘니까 10이니까 12 되는 거야. 꼼꼼하게 잘 봐야 돼. 알겠지? 이런 건 접해보지 못하면 당황해. 자, 그 다음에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요렇게 f'1의 값을 구하기라. K는 1부터 10까지네. 그지? 잘 모르겠으면 일단 이렇게 한번 나타내봐. 요렇게 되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그지? 자, 그럼 일단 F1 먼저 구해보자고. 1 넣어봐. 2F1은. 그지? 자, 1 먼저 대입하면 2F1은 1을 대입하면 뭐가 되니? 그냥 1부터 10까지가 되는 거 아니야? 아, 참, 1부터 10이 된다. 즉, 1만 대입하면 돼. 1이 10개니까 0. 아, F1은 5야. 이해됐니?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미분쳐. 2x, fx. 그 다음 앞에 그 그대로 뒤에 그 미분. 는 이거 미분 치면 1, 2x 쭉 나가다가 10x9이잖아. 그지? 여기도 1 대입해. 2f1, 2f prime 1, 1부터 10까지 더하면 1부터 10까지 55지? F1은 5니까 얘 10이지? 됐니? 그러면 자, 얘 넘어가면 45지? 그러면 2f prime 1이 45니까 f prime 1은 2분의 45. 어렵지 않지? 알겠지? 뭐 특별한 거 없다. 이건 그냥 바로 미분 쳐서 해도 돼. 자, 15번. 15번. 다항식 얘가 얘로 나누어 떨어질 때, 뭐 그냥 그대로 나타내. 자, a, x, n 플러스 1 플러스 b, x, n 플러스 1이 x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지는데, 그거 됐지? 그럼 이거는 미분 먼저 치는 게 좋겠다. 자, 미분을 쳐봐. 자, n 플러스 1 곱하기 ax의 n 플러스 n 곱하기 bnb x의 n 마이너스 1은 얘 미분 치면 2x 마이너스 1 그대로, 그 다음에 얘 그대로 미분 친 거야. 알겠지? 미분 친 거야. 자, 그러면 이제 1번, 2번 다 뭐만 집어넣으면 돼? x 대신 1 집어넣으면 돼. 이거 1 집어넣으면 0이지? 1 집어넣으면 a 플러스 b 플러스 1은 0.
그럼 마이너스 1을 할게. 알겠지? 1을 집어넣으면 0이지. 또 얘 또 0이라고. 1을 집어넣으면. 알겠지? 그러면은 n 플러스 1 a 플러스 n b는 0이래. N 플러스 1 플러스 nb는 0이래. 알겠지? N 플러스 1a 플러스 nb는 0이래. 됐지? 그러면 이제 요 n을 곱해주면 되지. N을 곱해주면 되지. 요 속을 빼면 a지? N이지? A는 n이야. 이해됐니? A는 n. 그러면 얘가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1이었잖아. A는 n이면 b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 이해가 돼. 어려운 거 없잖아. 그지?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 어쨌든 보니까 중요한 문제들 많이 나오지? 그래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